부터 루민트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우종철입니다. 어, 세계 최초의 금융자산 알더블유에이를 마-, 만들겠다고 하는 회사입니다. 블록체인 금융을 선도하는 어, 기술력과 인프라를 만들어내고 있는 루민트 회사입니다. 어, 루민트 어, 프로젝트는 어, 아이씨오, mining, DeFi, 자산 운영 등 네 가지를 하이브리드 구조로 이렇게 경제 모델을 했고요. 토큰은 약 삼십억 개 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배는 어, 삼십오 퍼센트, 십억 어, 오천만 개를 구백 일 동안 마이닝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십억 오천만 개가 유통이 되고 있는데 그걸 소각 정책으로 뭐 거래를 한다든지 뭐 전송을 한다든지 또 쇼핑을 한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런 걸 했을, 행위를 했을 때 자동으로 소각되는 기능을 어, 취했습니다. 그래갖고 가격 안정화를, 그 소각이 예를 들어서 한 오억 개가 됐다 그러면은 이십오억 개가 남겠죠. 예, 그런 형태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구월 어, 이십칠일이죠. 청주에 있는 오송 오스코에서 어, 블록체인 에이아이 블록체인 컨퍼런스를 했습니다. 이, 저희 회사 루민트 코인은 소개된 게 어, 에이아이 코인으로 소개가 됐습니다. 에이아이 코인. 그 오태민 박사, 유튜브에 보면은 비트코인 전도사죠. 오태민 박사가 앞으로 코인으로 돈 벌고 싶으면은 어떤 코인을 사야 되죠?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 앵커들이 질문을 하면은 오태민 박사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의 코인을 사시면 된다. 그러면 진짜배기 에이아이 코인을 사면은 돈이 된다는 말씀을 하신 분이, 어, 비트코인 전도사인 오태민 교수님이 했습니다. 그 코인이 바로, 어, 저희 루민트 코인입니다. 루민트 코인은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이걸 구월, 어, 어, 이십오년 구월 이십칠일 날 청주에 있는 오송 오스코에서, 어, 행사를 했습니다. 이때, 어, 바이낸스, 바이낸스에서 어, 자기 상호를 써도 된다. 아, 루민트 코인을 우리가 입 등록을 할 거다. 이렇게 바이낸스에 인정을 받은 이 루민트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재성 대표가 그날 행사에서 했는데, 이재평 대표는 토큰 증권 에스티오 플랫폼 전문기업인 인류코리아 대표이사를 현재 맡고 있고, 또, 어, DeFi 전문기업인 오에스 대표이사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루민트 코인에서 정책을 개발하고 제도를 진두지휘하고 전략을 총괄하시는 역할을 하고 있는, 어, 대표입니다. 그리고, 어, 대한민국 디지털 가상자산위원회의 부위원장으로, 어, 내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더불어민주당하고 연초에 간담회 할 때 이렇게 책자, 정부 책자에 소개됐습니다. 그리고 이종근 박사는, 어, 카이스트에서 학부를 나오고 학사, 박, 학사, 석사, 박사까지 카이스트에서 했습니다. 이종근 박사는 에이아이 전문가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에이아이는 알파고 아시죠? 어, 이세돌하고 바둑 떠가지고, 어, 인, 아무리 에이아이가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바둑만은 못 이긴다. 바둑한테 못 이긴다. 그래갖고 구글이 알파고를 만들어가지고 이세돌하고 경쟁을 시켰어요. 한 판 붙었는데 첫 판은 이세돌이 이겼죠. 근데 열세 판을, 어, 에이아이가 이겼습니다. 그때 온 지구가 난리가 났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무너뜨린다. 그 십 년 전에 그때 알파고 이세돌하고 경쟁할 때, 어, 이종근 박사는, 어, 주식, 주식을 수익 내는 에이아이를 그때 만들었습니다. 그 금융 에이아이 시스템을, 어, 십 년 전에 만들어가지고 이천십육 년 삼월에 한국경제티비에 진행한 인공지능 대 인간 대 삼 대 삼 투자 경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육 년 말 엠비씨 창사 특집으로, 어, 미래 인간 에이아이가 하고 인간하고 누가 이기느냐 이 경쟁을 하, 하셨어요. 근데 누가 이겼겠어요? 인간이 이겼겠어요? 아, 이 에이아이가 이겼겠죠. 어, 답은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어, 또 이제 미국의 에이아이 박사인 다니엘이, 다니엘은 엠아이티 컴퓨터 공학 전문가고요. 또 한 분인, 어, 스탠포드 박사의 미셀, 에, 미셀 박사님하고 에이아이는 이종근 박사, 미국의 에, 아, 두 분의 박사님과 그리고 경제학자인 시카고 경제학자인 이양 박사님과 이렇게 한국인 두 분과 미국인 이 세 분이 이렇게 이 루민트 어, 재단을 끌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종근 박사는 한 번 더 뭐 그날 이날 구월 이십칠일 날 행사를 어, 메인 강의를 하신 분인데, 이분이 어, 인간은 이 생각 때문에, 이 두려운 생각 때문에 어, 돈을 에이아이가 이긴다. 에이아이는 감정이 없죠. 데이터만 갖고 이 검색 엔진을 하신 분인데, 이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 엠비씨에서 어, 이 잠깐
사실 투자라는 그런 이 분야에서는 이제 감정적인 그런 개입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잘 못하는 영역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기계가 오히려 감정이나 주관적인 판단 이런 것들을 많이 어, 배제를 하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종근 박사가 어, 오송 오스코에서 이렇게 행사를 주관했는데, 어, 이분이 이종근 박사예요. 이분이 이재성 박사인데, 이 가운데 계신 분이 우리 일반 투자자신데 직접 촬영을 하고 기념사진을 찍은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사진을 편집, 행사장에서 찍은 사진인데 편집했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게 영상으로도 있습니다. 영상으로 직접 편집이 아닌 영상으로 있으니까 거짓말이 아니죠. 이날 어, 세계 최초의 금융자산 루민트 프로젝트를 발표하는데 메인 이벤트로 이종근 박사가 우리는 수익형 에이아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걸 발표를 보시면은 어, 에이아이 기반의 crypto 투자 플랫폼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구축한다 아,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에, 해가지고 어, 운영 기간을 어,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어, 지난달 팔월 삼십일일까지 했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참 신기하죠. 어, 이십오 년 이월 달에 에, 이 루민트가 어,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천십팔 년도부터 선투자를 해갖고 이 데이터를 축적하기 시작해요. 대부분 회사가 이렇게 미리 선투자하지 않습니다. 회사, 이 주식회사를 만들고 재단을 만들고 한 이전부터 칠 년 됐죠. 칠 년 만에. 그래서 이 자산운용을 칠 년 전부터 이종근 박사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을 가지고 자산운용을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운영을 한 데이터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 에이아이 trading solution을 어, 해갖고 포트폴리오를 짰습니다. 짜가지고 한 일곱 종류로 분산 베팅을 하고 있다는데, 어, 리스크 관리와 자금 관리를 하고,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 그 자동 트레이닝 방식으로 했고요. 플랫폼 기술로서는 자체 트레이딩 플랫폼을 만들고 투자 알고리즘을 개발 운영을 하게 됐고요. 이 운영은 이 차익 거래나 알고리즘 매매 방식을 하고 있는데 십오 년 이상 자산 여의도에서 어, 주식을 운영을 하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이렇게 어, crypto trading solution을 만드는 특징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천십팔 년 유월의 초기, 이천이십 년도 구월에 이렇게 보면은 어, 실전에 이렇게 보면은 비트코인하고 리플, 이더리움이 추락하기 시작을 했어요. 추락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종근 박사가 수익 낸 거는 횡보를 하는 거죠. 추락을 하는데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 손실이 안 난다는 거죠. 그리고 어, 비트코인이 올라가죠. 리플이 올라가고 이더리움이 올라갈 때는 수익이 많이 나죠. 수익이 많이 나고 어, 이렇게 또 추락을 하죠. 많이 떨어지죠. 많이 떨어지죠. 많이 떨어지는데 이때 그 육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에서 제 기억으로는 이천칠백만 원까지 갔어요. 이천칠백만 원까지 갔는데 다시 떨어지는데 이때 삼백만 원까지, 삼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삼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우리의 그 에이아이 수익 프로그램은 마이너스가 안 났어요. 마이너스가 안 나고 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 다시 오, 요때 한 이천칠백, 팔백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 수익을 내고 있죠. 이게 초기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에, 중기 정도 봤을 때 이렇게 쭉 가다가 폭등을 하죠. 폭등. 이렇게 폭등을 합니다. 얼마까지? 육천팔백만 원까지 갔어요. 육천팔백만 원. 여기 육천팔백만 원 갔다가 다시 내려오기 시작을 했죠. 다시 내려, 내려오게 육천팔백만 원에 갔다가 요때 아마 이천구백만 원까지 떨어졌을 거예요. 이천구백만 원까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그런데 이종근 박사님은 계속 수익을 내고 폭락을 하는데도 안 떨어지는 거죠.
예, 폭락을 하는데도 이렇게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폭락을 해. 이게 이종근 박사님의 그 우리 에이아이, 에이아이 봇입니다. 에이아이 봇이 이런, 어, 전체적으로 한번 더 이렇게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 팔월, 지난달 팔월 말까지 보면은 비트코인이 쭉 이렇게 가다가 요때, 어, 얼마까지 올라갔냐? 이천칠백만 원까지 갔습니다. 이천칠백만 원까지 갔을 때 요렇게 다시 삼백만 원까지 떨어졌거든요. 삼백팔십, 삼백오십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럴 때도, 어, 이종근 박사가 만드는, 어, 로봇은 에이아이는 수익을 폭락을 하면 같이 추락을 해야 되는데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주에 한 오 퍼센트 낸답니다. 많이 낼 때는 많이 내겠죠. 근데 평균 잡아서 주에 오 퍼센트. 그러니 다시 삼백에서 얼마까지 갔느냐? 이게 육천팔백만 원까지 간 그림이에요. 이천육백만 원, 팔백만 원인데 예, 많이 안 따라갔죠. 한 오백 퍼센트 먹는 거죠. 요렇게 했는데도 추락을 요게, 어, 여기 것입니다. 요게 육천팔백, 요게 일억, 일억 육천까지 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이십오 년, 어, 이렇게 된 거죠. 이 전체적인 이걸 그러니까 안정적이라는 거죠. 여기 루민트 이종근 박사가 수익 내는 거는 주에 오 퍼센트, 뭐 많이 낼 때는 뭐 십 퍼센트도 나겠지만은 주에 오 퍼센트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한 노드를 산 돈을 가지고 수익을 내 가지고 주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 갖고 여러분들한테 투자 수익을 반환해주는 이런 회사입니다. 회사고 저도, 어, 이날 행사를 참여를 했죠. 여기, 어, 이재성 의장님과, 어, 여기 이종근, 어, 에이아이 박사입니다. 에이아이 박사가 했고, 그 루민트 코인은, 어, 상장이 됐고요. 현재 상장이 됐고 생태계는 게임과 인터, 엔터테인먼트, 교육, 의료. 요 생태계는 소각하려고, 어, 생태계를 했습니다. 전량 소각을 합니다, 여기서. 그리고 루민트 코인은 알더블유에이에서, 어, 금융 플랫폼으로 넘어갑니다. 루민트 코인은 외부에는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에이아이 코인인데 실제 루민트 코인 이재성 대표님은 금융, 세계 최초의 금융 플랫폼 DeFi 코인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DeFi, DeFi 코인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에이아이 코인인데 DeFi 코인을 만들겠다는 게 이 회사의 최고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DeFi 코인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수많은 어, 코인 회사들이 에이아이도 하겠다, 에이아이도 한다, DeFi 코인 한다. 근데 에이아이 코인은 우리는 엠비씨에서 어, 노동의 미래라고 십 년 전에 어, 이종근 박사를 소개를 했잖아요. 그건 진짜 백이 아닙니까? 진짜 백이. 에이아이 코인, 에이아이 쪽에는 진짜 백이다. 엠비씨에서 검증해 줬잖아요. 근데 금융 플랫폼 DeFi는 왜 어떤 게 진짜인지 여러분들이 구별 못합니다. 구별 아무도 할 수 없어요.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 대출 부분 있잖아요. 대출 부분. 그러면은 어떤 우리도 금융 DeFi 코인이다 이야기를 하면은 대출 부분에 물어보시고 니네 코인을 staking, 즉 일억을 staking 해놔놓고 대출이 되느냐? 물론 된다고 해요. 대출 staking 일억을 하고 대출을 하면은 이자 받으니까 해주는, staking 이자도 주지만 내가 대출을 하면은 대출 이자는 내가 내야 돼. 근데 대출을 해줄 때 뭘 주느냐? 유에스디티 아니면 자기 코인을 주는 거예요. 대출을. 그런데 그 실제적으로 금융 플랫폼 대출은 자체 코인을 몇 개나 놓고 비트코인을 대출해 주느냐, 리플을 대출해 주느냐, 이더리움을 대출해 주느냐에 갈려 있는 거예요. 달려요. 근데 어느 기업의 코인들도 자기 자체 코인을 staking 시켜놔놓고 비트코인을 대출해 준다, 리플을 대출해 준다, 이더리움을 대출해 준다. 안 해줍니다. 전 세계 어떤 코인 회사도 안 해주는데 유일하게 루민트 코인은 비트코인을 대출해줘. 이더리움을 대출해주고 리플을 대출해줘. 이게 DeFi입니다. 이게 금융 DeFi. 전 세계 최초입니다. 전 세계 최초로 어, 금융 플랫폼에 DeFi 코인을 만들겠다는 거의 겁니다. 자, 루민트 코인 돼서 이렇게 획기적입니다. 그러면 루민트 프로젝트 코인의 가격을 한번 볼까요? 그런데 루민트